게 틈나는 대로 고양이 재수를 쳐해댑니다. 게다가 칠순이 넘은 나이에도 세상 우주 날렵한 몸놀림을 뽐내시고요. 염력을 이용해 사람을 조종하는 어마무시한 초능력까지 가지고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산발한 백발머리에 샤방새초롬한 얼굴이 뭔가 지나치게 고양이상이었죠. 참고로 제가 고양이상을 참 좋아라 하는데 이분은 진짜 심장이 멎어버리는 느낌? 어쨌든 이 역대 최고령의 캣우먼은 이후 등장하게 되는 수많은 고양이 귀신들에게 어마어마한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한마디로 동양 귀신계의 원조 인플루언서였달까요?
아휴.
인간과 요괴 사이에 썸을 타는 건 절대로 용납할 수